자, 오늘 제가 써볼 제품은 오르자드 브라이트닝, 브라이트닝 밤 비비크림이라고 하네요. 요거 한동안 핫했었어요. 그죠? 요거 한번 제가 써볼게요. 어, 축구 졌네요. 맞아. <gasps> 맞아요. 축구 졌다고 합니다. 다들 축구 보고 오셨죠? 저는 축구를 안 봤어요. 이렇게 소량만 짜볼게요. 일단 어느 정도 이렇게 대-, 나온지도 모르기 때문에. 어, 요거 좀 유명한 제품이라고 해요. 저는 이거 선물 받았거든요. 그래서 한번 <laughs> 지금 써볼게요. 음. 이거 단종됐다? 단종됐다고 들은 것 같기도 하고, 그죠? 음. 자, 이 정도 조금만 발라볼게요. 이렇게 저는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묻혀놓고, 어머야. 자, 한번 발라볼까요? 어우! 헉! 뭐가 눌러졌나봐. 어떻게 된 거지? 어, 됐다. 죄송합니다. 어, 일단 커버력은 좀 있네. 커버는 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촉촉한 거는 원래 이런 거는 알죠? 얇게, 되게 얇게 펴발라야 돼. 그리고 차라리 여러 번 바르는 게 낫지 처음부터 두껍게 바르시면 안 됩니다. 이런 거 좀 얇게 해서 요렇게 좀 한참 이렇게 멀리 멀리 펴발라야 돼. 눈, 눈화장을 해놔가지고 눈가에도 원래 살짝 발라야 되거든요. 헉! 어머. 약간 저는 비비의 그 특유한, 특유의 그런, 그죠? 비비는 약간 뭐라 그러지? 뭉친다 그래야 되나? 파운데이션은 차라리 좀 부드럽기라도 하잖아요. 근데 비비는 살짝, 그죠? 좀 뭐라 그래야 되나? 그런 뭉친다 그래야 되나? 그런 뭔가 퍽퍽한 느낌이 저는 싫어서 잘 안 쓰긴 했는데, 어, 요것도 비비다 보니까 약간 비비긴 비비예요. 근데, 어, 확실히 좀 촉촉한 느낌 들고요. 그리고 이렇게 소량 바르길 잘했어. 지금 소량만으로도 얼굴이 좀 달라 보이네요. 어, 요렇게 소량만, 소량만 발라도, 음, 그쵸. 어, 소량만 발라도 이렇게 효과가 확 있네요. 이렇게 해서 남은 양은, 그쵸, 조금 뭐 잡티가 난 곳에 조금 더 발라준다든지 요렇게 저는 하거든요. 어, 괜찮다. 이거 커버력이 상당히 괜찮네요. 저 되게 조금밖에 안 짠 것 같은데, 음, 괜찮은 것 같은데, 그쵸.
이거보다 약간 더 조금 발라도 될 것 같아. 지금 약간 남아, 남았거든요. 남은 거는 근데 아마 눈가랑 그쵸, 뭐 이마까지 바른다 치면 한 번 더. 한 번 더 잡티 부분에 또 더 발라주도록 할게요. 끈적임이요? 어, 끈적임은 약간 있어. 아예 없을 순 없겠죠? 완전 뽀송뽀송한 건 아니고 여기 아무것도 안 묻은 건데 끈적임은 약간 있는 것 같거든요? 원래 끈적임 테스트 이렇게 휴지로 하죠. 어, 완전히 없진 않고요. 어, 약간, 약간 있어. <laughs> 약간, 약간 있네요. 뭐 이 정도는 뭐 원래 약간 끈적임 정도는 있는 거야. 아시죠? 음, 없을 순 없어요. <laughs> 됐다. 어, 좀 얼굴이 이게 캠에서 사실 잘 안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확 표시가 난다는 거는 어, 하여튼 소량만으로 자연스러워. 사실 목하고요. 보시면 그 목은 아무것도 안 발랐잖아요. 근데도 어, 얼굴은 뭔가 색깔이 바뀌었고 목은 또 목과 경계가 없는 편이야. 어, 이렇게 소량 바르니까 되게 괜찮다. 어, 근데 실제로 거울 봐도요 되게 괜찮은데? 자연스러워 생각보다. 어, 이거 낮에 써도 되게 괜찮겠다. 밤에도 괜찮고. 음. 자, 요거 오르자드 브라이트닝 밤 써봤네요. 어, 또 선물해주신 우리 어, 감사합니다.